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본질적인 뜻, 하나님의 진리. 진리가 하나님의 뜻이죠. 그 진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아버지께 사명을 받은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laughs> 가끔 보면 뭐 영상 찍는 분들이 자기 이름은 안 밝히죠. 밝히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안 밝히죠. 왜 그래요? 왜 안 밝혀요? 글쎄, 나는 뭐 그 이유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진리가 아닌 자기의 넋두리를 얘기하기 때문은 아닐까요? <laughs> 네. 이제 이번 주, 뭐 이번 주라기보다도 하나님이 계속 제가 뭐 기도하고 생각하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주 주시는 아주 근본적인 아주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 예정이에요. 오늘 사실은 이 예정은 성경만 제대로 읽으면 성경 전체 안에 깔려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아주 노골적으로 말씀하신 로마서 9장의 말씀이 있으세요. <laughs> 근데 이 악당들은 그걸 버려, 막 버리고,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사야서 57장, 뭐 61장 이런 거 버린다 그러잖아요. 읽지도 않고 생각지도 않고. 그게 무슨 말씀을 읽는 태도니, 이 가짜 이스라엘의 가짜들아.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성경을 다 읽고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지. 제가 이상하게 영상들을 이렇게 듣다 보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영상을 듣다 보니까 그 하나님의 저 예정적 때레마 <laughs> 뜻을 지 멋대로 막 재단하고 지 생각대로 별놈이 다 있어요. 근데 아무리 읽어도 예정이 맞거든. 그러니까 예정이 맞으니까 그 성결교단입니까? 걔네들은 예정이 아니고 예지 예정이래. <laughs> 말장난. 그게 뭔 줄 알아요? 미리 알았다 이거예요. 뭘? 그 하는 꼬라지를 이렇게 보니까 알아. 그럼 그건 예정 아니야? 그 안에 성품, 그의 그 움직임 이런 걸 보니까 아, 그거는 이렇게 택해도 되겠어. 그래서 예지 예정한 거래. 그러면서 예로 든다는 게 무슨 뭐 밥하는 예. 아이, 대단한 소리에. 돌대가리 집합소야. 아무 얘기나 하면 다 그게 말이 되게. 아휴. 또 그걸 또 끄떡이는 또 돌머리 고지들이 있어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아무리 하나님이 자기의 비밀을 비유와 모든 곳에 숨겨놨다고 하시더라도 그 숨긴 걸 끄집어낼 때 인간의 누스, 인간의 이성과 생각을 가지고 그 말씀들이 연결돼서 고리처럼 연결되면서 주시는 거지.
단지 하나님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의 그 깊고 깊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라는 거예요. 인간적 입장에서 헤아리지 말고, 이 세상의 땅에서의 경험으로 헤아리지 말고, 뭐 경험이라고 다 해보는 것도 아니잖아요. 인간이 자기가 경험을 한다 그러면 이 땅에서 모든 사람의 경험을 다 합니까? 그저 자기가 속해 있는 곳의 경험이지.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그 모든 걸 포괄하잖아. 다 담잖아. 에휴, 그래가지고 뭐. 하여튼 오케이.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는 건 로마서 9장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예정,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작정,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이 역사를 끌어나가는지 맨 마지막에 그게 나와요. 9장에. 뭐가 나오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일을 이루신 후에, 말씀을 이루신 후에, 다 이루신 후에 폐하시고 시종, 종말을 맞게 하겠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 뜻, 자기 시나리오, 자기 계획대로 하나하나 이루어나가는 거지. 우리는 만약에 은혜를 받으면 긍휼의 그릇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못 받은 자는 관심도 없어. 천국 지옥 믿지도 않아요. 그 사람들 아무리 전도하고 뭐 가가지고 빠다를 바르고 성경 얘기해봐 아무 소용없어. 전하지도 마세요. 손도 대지 마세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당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택정함을 입었다는 확신이 오면 바로 길 잃은 양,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길 잃은 양이니까 그게 율법에 속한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들을 길을 잃었다고 찾아? 하나님의 아들들은 성령이 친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들을 세우기 때문에 길 안 잃습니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율법 행하다가 의의 길을 걷는답시고 가는데 지 뜻대로 자기의 의를, 자기가 생각한 의를 거기다 적용하다가 결국 망한 자들 얘기죠. 오늘 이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뭐 어떨 때, 근데 요즘은 답답하지도 않아. 옛날에는 <laughs> 초보 때는 답답하더라. 아이고 저런 미련한. 아닌데 할 수 없어. 그거는 그들의 가는 길이에요. 싸울 것도 없어요. 자, 보겠습니다. 예정적 뜻을 따라, 예정적 뜻, 예정된 뜻, 모든 것이 다 예정된 거예요. 자, 로마서 9장 11절, 이 9장에 아주 재밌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11절부터 볼게요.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않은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이삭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자식이 야곱과 에서가 나잖아요. 그런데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택하심이라는 얘기예요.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뭐 그가 어떻게 보면 막 똘똘하다, 뭐 아주 양심이 있다, 뭐 착하다, 사람답다, 멋있다 해서 그런 모양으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느니, 하나님이 불렀어 야곱을. 하는 짓은 그 행위가 뭐 인간 눈에 보기에는 인간이 생각하는 도덕과 자기네들의 생각을 따라서는 안 미쳐. 그러나 그 부르시는 이가 그를 세우시겠다고 하면 뭐라고 그럴래요? 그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로 인한 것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걸로 서게 하려 하심이라. 이 선다는 게 뭐예요? Election, election, 서다, 택하다는 얘기가 세우시다. 여러분들 이제 죄송합니다. <laughs> 제 예를 들어서, 아유 진짜 죄송합니다. 저도 제가 elected 됐다, election 됐다 그건 몰랐어요. 그런데 한 가지 어렴풋이 이해하겠는 건 제 인생이 내 뜻대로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것대로 가지 않고 어떤 길로 가는데 그 길이 고난의 길이라는 걸 알겠더라고. 그러면서도 항상 빠져나갈 길을 주시고 나를 더, 더, 더 높게 세워주셔서 아우 감사합니다. 근데 가보니까 그래. 가보기 전엔 몰라. 근데 그 election이 내가 뭘 하고 노력해서요. 물론 본질적으로 내 안에 있는 굉장한 투지와 의지는 있습니다만 그거 가지고 다 되면 막 의지적으로 힘쓰고 막 눈에 핏발 올리면 다 되게? 안 돼요. 하나님의 세우심을 따라 하나님의 purpose. Purpose가 뭐예요? 뜻이라고 번역해도 되고 작정이라고 번역해도 예정이라고 번역해도 되죠. 예정이 will, might stand. 뭘 따라서? work, έργον. 뭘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해서 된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But of him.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That called. 부르심을 받은 그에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부르시는 이에게, 아 죄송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게 아니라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았다. 이쯤 해도 뭐 자꾸만 택함이 아니고 뭐 어쩌고 뭐 예지예정이 어쩌고 뭐 내가 노력하고 뭐 율법을 지키면 되고, 아니 또 그런 소리 할 거예요? <laughs> 하려면 하세요. 그냥 가세요. 네. 인간적 노력, 사람의 힘씀, 그들의 열정 이런 것은 하나님의 뜻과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러면 이런 소리 하는 사람이 있을라나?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데 하나님이 무시할까? 그건 너랑 아무 관계가 없어. 너의 세우심과 너를 부르심과는 아무 관계가 없어. 보세요. 로마서 9장 16절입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지 않았다. 여기요. θέλοντος, 자기 의지, will, 자기가 막 그래 내 뜻으로 이렇게 해야지. τὸ θέλοντος, 너의 의지로 인한 것이 아니요. 또 여기 뭐야? οὐδέ, 더더욱이 <laughs> 더더욱이 τοῦ τρεξόντος, τρεξόντος라는 게 여기 이제 제가 여기 τρέξω라는 건 run, exercise oneself, 노력, make effort, 노력, speed on, 막 경주해, make progress, 막 진보하려고 노력 뭐해. 그런 것으로 인한 것도 아니요. ἀλλά, 그것은 오직 여기 뭐예요? ἐλθόντος θέλημα, See you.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작정하신 바 긍휼. 여기 긍휼이란 말이에요. 긍휼은 뭐야? 사랑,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다. 아니 뭐 인간이 노력해. 노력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노력이란 단어를 싫어한다 그랬잖아요. 저는 뭐야, 그걸로 되면 다 되게. 아니 우리 친구들 중에는 뭐 삐까번쩍한 대학 나온 거 많아요. 뭐 서울대 뭐 약대를 나와가지고 뭐 스탠포드보다 더 좋은 데가 뭐야, 거기 나왔어. 물론 대학 교수야. 그렇다고 해서 그가 생명을 얻어요? 못 얻어. 아이, 그런 친구들 제 주변에 많아요. 근데 그걸로 되는 게 아니야. 학벌로 되는 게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학벌 좋은 사람이 잘 된 것만 볼런지 모르지. 나는 내 주변에 전부 학벌이 좋으니까 그 학벌로 망해간 사람이 무수히 있어요. 퍼센테이지가 뭐 그게 높은 건지 낮은 건지 모르겠지만. 이해됩니까? 그럼 내가 막 하나님께 가려고 노력한다. 그럼 뭐 벌써 가짜예요. 막 이런 뜻을 가지고 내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성경을 내가 백독해야지. 가짜예요. 못 깨닫는다는 뜻이에요. 제가 하는 얘기 이해되십니까? 왜 노력이라는 것이 이런 걸 하면 안 된다는 건지 알겠어요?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뭐만 나오냐면 빚장이로 여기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가 나타나는 거예요. 볼게요. 하나님 은혜, 긍휼의 본질은 하나님이 품으시는 거야. 내가 긍휼이, 내가 은혜를 줄 자를 은혜 주고 내가 불쌍히 여겨 구할 자를 내가 구하리라 그랬잖아요. 긍휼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긍휼히 여겨요. 긍휼히 여김을 받을 자, 내가 긍휼히 여겼으면 좋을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거지. 이해되시죠? 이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예요. 음? 여기 불쌍히 여긴다는 단어, 요거 뭐예요? 아까도 에렌소, 이거 뭐예요? 다 긍휼히 여긴다는 거죠. 긍휼이 뭐예요? Mercy, 사랑, compassion, 불쌍히 여기는 것, 동정하는 것, 동정. I will have compassion. 내가 동정함을 가진 그를 동정할 거요. 이런 뜻이죠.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은 뭐냐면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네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제 목사가 돼서 하나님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내가 목사의 길을 안 걸으니까 저주를 주신 것 같아. 웃기고 앉았네. 웃기고 don't sit in ridiculous. 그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발언하지 마. 너랑 상관도 없어. 그래서 신학교 가야지. 가 뭐해? 사단의 종노릇하고 사단의 우두머리 되는 거지. 하나님이 시킨 적이 없는데 지멋대로 하면 된대. 모양만. 정신 차리세요. 그러면 악인은 뭐냐? 꼭 바로가 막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바로가 그랬다고 그러자고. 바로가 그렇게 할 리도 없지만 성경이 이르기를 9장 17절입니다. 바로에게 이르시되, 성경이 scripture, 성경이 쓰여져 있는 곳에 바로에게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미리 다 써놓은 거야. 이 일을 위하여 뭐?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을 막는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무슨 목적으로? 어떻게 세워요? 세웠어. Raise up. 이들은 raise라는 말 쓰잖아요. elect가 아니고 raise up. 너를 세워. 왜? 내 능력 보이고 이름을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고 악당짓 하라고 이렇게 세우신 거예요. 악당짓 하라고. 그럼 악당도 하나님이 세웠나? 맞습니다. 바로라는 악당도요. 이스라엘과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 모세가 하는 것을 보게 하시려고 세운 거예요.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못 알아듣겠어? 이 세상에 악당들, 정치인들 많잖아요. 여러분들 정치하고 싶으세요? <laughs> 정치 하세요. 그러면 악당 되지. <laughs> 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의 어떤 계획을 따라서 이런 인간들을 세우는 거예요. 악당도 여기 파라오, 바로도 <laughs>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이 γράφει라고 하는 게 이제 그 scripture 쓰여져 있다. λέγει. 그 γράφει가 성경이 λέγει 말하는 것은 뭐냐? 바로야, 바로에게 ὅτι, εἰς αὐτῷ 쭉 나오죠. 이건 풀어도 그렇고. 자, 그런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사람의 마음을 좌지우지 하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그런지요. 9장 18절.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 저를 통해서 뭘 해야지. 하고자 하시는 자. 그가 He will have mercy. 긍휼을 여겨서 그를 긍휼케 하려고 그가 긍휼을 줄 그 사람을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게 하고자 하시는 자. 저 최정현한테는 긍휼을 베풀어야지. 저 개똥이한테는 바로처럼 저주의 길을 걷게 해야지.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해 하느니라. 막 고집을 피우고 막 눈을 부라리고. 저도 인정이 있어서 인정을 따라 그 사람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지만 안 되는 거예요. 강팍해 됨과 긍휼을 받을 자는 정해졌는데 그걸 또 가가지고 내가 억지로 하나님의 긍휼을 맞바꾸려고 그래? 안 바뀌어요. 강팍해 하는 걸 막으려니까 막아줘요? 안 바뀌어요. 이건 바꿀 수 있다는 인간 개돼지가 있더라고, 목사 중에. 안 바뀝니다. 이미 그 뱃속과 그의 운명과 그 모든 것이 정해져 있어. 운명이란 말이 딱 맞지. 그들의 미래가 정해져 버린 거예요. 아니, 9장 18절에 이렇게 얘기하는데 안 믿어? 안 그렇게 안 할 거야? Hardened 했다 그러지. 마음이 막 딱딱하게 굳어가지고 막 부라리고 막 뭐야 도끼질하고 이거 전부 강팍해 하는 자들, 살인하고 뭐 사람을 토막내고 이거 다 이 세상에 악당들 무지하게 많죠. 그거 전부 이 세상에서 악을 행하고 그걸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막 도망다니고 좌지우하고 두렵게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평강, 마지막 올라가실 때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에게 평강을 주노니 그러시면서 뭐라고 그래요? 성령 받으라 그러잖아요. 성령 받으면요, 걔네들이 손도 못 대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날 유기된 자들, 버린 자들, 똥바가지를 퍼부려고 하는 그런 자들, 그걸 맞아야 되는 자들. 근데 대개 유기된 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돈도 많아요. 그래야 유기된 채로 이제 엉망진창으로 살아가면서도 자기 걸 고집하지. 로마서 9장 19절. 혹 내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laughs> 아, 별 미친놈이다. 아니 뭐 하나님이 다 정했는데 왜 내가 잘못됐다고 얘기하지? 뭐 하나님 뜻을 누가 대적하겠어. 에이, 난 그냥 이렇게 살다 죽을래. 아유, 뭐 이해가 안 가. 죽어 그러면. 이런 넋두리를 한다 그거예요. 대답할 필요 없습니다. 살인자가 살인에 막 살인을 하려고 하는데 뭐 그거에 대해서 전도를 했더니 뭐 어쩌다 할 필요 없어요. 해서 그 대적하는 꼬라지 딱 보고 손 털고 가세요. 뭘 그런 거지 같은, 어? 요게 βελόνματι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죠? 그의 뜻을 누가 요거 대적할리야? 아, 죄송합니다. 멤세타이. 누가 대적해? 뭐 대적 못해. 아, 멤세타이가 그 얘기가 아니고. 아, 근데 찾아놓고도 이 기억이 안 나니까 이래. 이게 자주 보는 단어가 아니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유기자들의 저런 넋두리, 뭐 하나님은 왜 우리를 죽이십니까? 이런 거 답변할 필요도 없어요. 답변한다고 들을 자들도 아니에요. 비난하려고 넋두리를 하는 거예요. 뭘 그걸 가지고 뭘 얘기를 하겠다고 그래. 자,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작정, purpose, purpose. 하나님이 세우고 계획하신 대로 shall 만든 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아, 내가 네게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냐. 이런 건방진 놈. 아주 죽으려고 환장을 했구만. 그것도 against예요. 하나님을 대적해서 reply, 네가 대답하는 너는 누구냐 그러잖아요. Who you are? Who are you? 너 누구야? <laughs> 아, 이런 자들 보면 내가 왜 웃지? 아, 그렇게 이런 자들이 죽는 걸 내가 기뻐하면 안 되는데. <laughs> 힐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아니, 내 마음이지. 아니, 조물주 토기장이 마음이지. 아, 나 희한한 놈들이네. 전부 하나님의 작정, 계획, 뜻, 하나님의 세우심을 따라서 움직이는 건데 니까짓 게 뭔데 힐문하느냐? <laughs> 이 나쁜 놈이야. 어? 형성된 물건이, the things, 물건에 불과한 거예요. 짐승이 said to him that form it, 그것을 만드신 이에게 뭐라고 그래요? Why hast thou made me thus? 왜 그렇게 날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이 그냥 너는 그렇게 쓰려고 그랬어. 알았어. 하여튼 잘 가라. 끝이지. 아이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바울의 입을 통해서 뭘 건방지게 무슨 뭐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는 건 뭐 사단의 말. 네가 사단이야, 네가. 에휴. 하나님 경륜의 무대, 경륜이라는 건 역사라고 그랬죠. 그 무대에는 귀 쓸 그릇, 천이 쓸 그릇을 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이 무대 위에 배우들이 있어요. 어떤 건 귀 쓸 그릇으로, 어떤 건 천이 쓸 그릇으로 하나님이 그 무대에 배우들을 세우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가 이 땅에 그냥 만들어진 제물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근데 이 무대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하나님이 결정해서 이렇게 하신 건데 내가 뭐라고 그럴 거예요? 내가 감히 조물주의 그 전능하시고 무섭 불의하신 그거에 도전을 해? 너 하나를 위해서 이 천이 쓸 그릇아. 그래도 천이 이 쓸이란 말이 중요해. 응? 그 그릇이라도 만들었으면 다행이지. 응? vessel이라고도 되면 다행이지. 먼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린다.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셨든지 긍휼을 베푸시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버린 그릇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그렇게 그릇들을 만드는 것처럼 그저 저를 버려서 파쇄하지 않을 그릇으로 알게 해주신만 해도 감사합니다. 그래야지. 파쇄될 그릇은 관심도 없어요. 네, 관심도 없어요. 그러니까 몇 마디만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관심도 없어요. 뭘 그런 것들이랑 같이 놀려고 그래. 하나님은 자기의 시나리오가 정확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면 로마서 9장 22절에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셔서 그 진노를 막 내리시고 막 나라가 막 뒤집어지고 거기에 온갖 재앙이 오는 이 진노를 보이시고 그 진노의 주되신 능력 하나님을 알게 하고자 해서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이방의 많은 나라들, 그 죽을 나라들, 저주받은 나라들, 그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아서 그나마 당장 안 죽인 게 다행이에요. 나쁜 생각 품는 순간 0.3초도 안 돼서 다 아주 수증기처럼 증기처럼 없애버릴 수도 있어. 관용하시기로 예비하신 그것만 해도 감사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멸하기로 준비된 그릇. 그럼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이 있습니까? 많지, 대다수예요. 대다수. 어휴, 참 진짜. Destruction, fitted to, 멸망에 적합한 진노의 그릇이에요. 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영광은 그 영광을 받기로 된 긍휼의 그릇을 따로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나마 시간 내서 제가 이 찍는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듣잖아요. 그럼 벌써 영광을 받기로 예비되었다고 보는 게 좋아. 긍휼의 그릇이에요. 단 만약에 율법에 속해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낀다. 교회 나가가지고 막 흔들고 뭐 찬양하고 하는 게 내 마음에 기쁨으로 온다 그러면 율법의 그릇, 의의 뜻을 따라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사람들, 그러면 남은 자만 구원받습니다. 그러면 이기고 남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고 따라야 돼요. 근데 예비하신 긍휼의 그릇에 대해서 하나님이 영광의 부요를 알게 하셔. 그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그 빛의 풍성함이 뭔지 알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려? 왜 저 사람은 잘 되게 해주십니까? 그렇게 얘기할 거야? 여러분도 절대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은 자기의 뜻대로 부른 것만 해도 감사해. 여러분들이 긍휼의 그릇인 것만 해도 감사해. 긍휼의 그릇이 아니면요, 제 영상 듣지도 못해요. 기분 나빠서. 그나마 기분 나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남은 자, 이기는 자, 극복하는 자가 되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그건 노력이에요. 그건 노력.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려고 하는 그 노력은 삽니다. 그냥 뭐 억지로 뭐 내가 착하게 살았는데 그거는 죽어요. 자, 여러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심을 입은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9장 26절입니다. 한 그곳에서 내 백성이 아니라 이방인들 얘기하는 거예요. 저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심을 얻으리라 한 것 같으니라. 어떻게 얻었어? 하나님의 뜻을 얻은 거예요. 이방인들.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름을 얻었단 말이야. 이스라엘 백성은 고생고생 개고생 그 가짜들 다 죽었잖아요. 어? 아들이라 부르심을 얻으리라. 그러면 이방인 중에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르심을 입은 건 하나님의 뜻! 어? 여기 보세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 ζῶντος, 살아계신이라고 그랬는데 여긴 살리시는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응? 이게 리빙 갓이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리빙 갓, 살아계신 하나님. 즉 생명을 quickening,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운 것도 아버지의 뜻. 감사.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들이에요? Children? Yes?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이 부르신 거야. 그럼 벌써 귀, 마음, 눈 이게 고침받아서 자꾸만 듣고 마음이 자꾸만 양심으로 찔려. 그러면서 열매를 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도의 대상은 누구냐면 이 이스라엘입니다. 여기 보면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의 뭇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얻으리라. 요 남은 자들 남게 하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게 하나님의 아들들이에요. 대사, 그리스도의 일꾼, 복음의 전도자. 누구를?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게 뭐예요? 율법에 속한 자들, 남은 자만 구원을 얻습니다. 남은 자만. 그랬더니 뭐 Remnant 그러면 그건 뭐라고 그러나? <laughs> 여기 Remnant 나오잖아요. 그 Remnant는 이단이래. <laughs> 웃겨 죽겠어. Remnant shall be saved. 그 남은 자만 살아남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스라엘과 같이 의의 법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의 의를 세우던 자들 이겨야 됩니다. 극복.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사 필하시고, 중요한 의미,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어 필하시고, 맞춘다는 말이에요. Finish it! He will finish the work. 그의 말씀에 그 모든 일들을 다 끝내겠단 말이에요. 어디서? 땅에서, earth, upon earth. 땅에서. 그리고 끝내시리라. 이게 하나님이 이제 좀 있으면 끝내시는 이후에 자기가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다 이루시면 끝나는 거예요. 지금 바로 그 사역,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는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고, 바울은 정확하게 알고 9장 28절에 땅 위에서 그 말씀 자기의 뜻을 다 이루사 필하시고 맞추시고 끝내시리라 하셨느니라. He will finish the work and cut it short in righteousness. 어? 여기 이제 뒷부분에 나온 것이 영어랑 좀 달라서. Because short work will the Lord make upon the earth. 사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며칠 안 되는 거지. 이해되시죠? 그러나 믿음으로 난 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부 자기가 말하는 의의 법을 쫓았는데 그게 자기의 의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그러나 의를 쫓지 않았던 이방인들, 의의 법이 주어져 있지 않은 이방인들, 이 의롭다함을 얻었는데 그거는 믿으니까 난 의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서 빛처럼 비추고 메노라의 등불을 들고 같이 가는 것 같이 그 등불에 의지하여 그 길을 찾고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간 자들, 그 앞에 와서 죄사함을 받은 자들에게 난 의입니다. 그 의예요. 이 믿음이 내가 말하는 니골라당의 믿음이 아니야. 요 δικαιοσύνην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게 이제 의죠, 의. 이거는 ἐκ, 요게 πιστεύω. 믿음으로써 출발했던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
의의 법을 쫓아간 이스라엘은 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왜 못 들어갑니까? 의의 법을 주셨어, 하나님이 계명에서. 여러분도 그 계명을 어기면 의의 법을 쫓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믿음으로 그 법들을 다 지켜 행하게 하세요. 이스라엘은 법에 이르지 못했으니 왜? 자기 의를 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의의 법의 핵심을 안 쫓고 못하겠거든. 육신으로는 이스라엘은 법에 이르지 못했다. 즉 율법이란 말이에요. 이스라엘은 율법은 의의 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스라엘의 법을 따라다니는 열심과 노력과 이런 것들을 경주하는 사람들은 의의 법에 이르지 못합니다. 이해하셨을 줄 믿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9장에서 다 얘기했어. 저도 옛날에는 로마서 9장 잘 몰랐어요. 근데 저 9장을 읽다가 Oh my God! 하나님의 예정된 모든 섭리가 저 안에 구구절절이 담겨 있구나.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다 이루시면 땅에서 땡 종치고 필하시고 없애버려요. 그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이방인의 수가 찼어. 뭐 어떤 양반은 2026년 엘룰 7, 8월이래. <laughs> 내년 7, 8월. 얼마 안 남았어. 9개월도 안 남았어. 깨어있으라. 그러니까 뭐 그게 신부단장이래. 웃기고 앉았네. 깨어있으라는 건 네 육신으로 범하는 죄의 꼬라지를 바라보고 아버지께 회개하고 주 앞에 감사하고 성령의 책망함을 기뻐 받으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